안녕하세요. 십이 일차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인류 최고의 발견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인류 최고의 발견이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어, 금속활자라든지 뭐 불, 나침반 이런 과학적인 요소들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박세니 이 저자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단연코 내면의 생각이다. 이 생각을, 멘탈을 어떻게 바꾸느냐에 따라서 인류가 바뀔 수 있다. 그래서 최고의 발견은 내면의 생각을 바꾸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 최면만 완벽하게 제대로 할 수 있다면 더 강하고 더, 어, 외부 조건까지 바꿀 수 있는, 내면의 생각으로서 외부 조건까지 바꿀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내는 사람은 있다. 안 돼. 뭐 그거 되겠어? 아, 정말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것보다는 긍정적으로 된다, 된다, 할 수 있다, 다 된다. 이렇게 계속해서 외치면서 스스로 자기 최면과 자기 암시를 하십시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나아지고 있어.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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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지고 있어. 이렇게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함으로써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낼 수 있다를 성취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어, 똑같은 상황이라도 이렇게 보느냐에 따라서 또는 저렇게 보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내는 사람은 있다. 세 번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인생에 진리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여기서 말한 진리는 자기 확언입니다. 자기가 나는 반드시 뭐 할 거야 라고 확언하는 거. 이렇게 확언을 하면 멘탈이 강해질 거고 그러다 보면 삶이 변화된다 라는 말입니다. 멘탈이 무너지는 거는 한순간입니다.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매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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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하고 훈련해서 스스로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면 됩니다. 말은 쉽죠? 근데 행동이 어렵잖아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으로 여러분도 자기 스스로 자기 암시라고 최면을 걸어서 여러분의 멘탈을 더욱 강하게 해서 삶을 변화시키기 바랍니다. 네, 오늘 십이 일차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